뻐근한 몸, 이젠 헤임타 풀링바로 시원하게 풀어봐요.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뭉친 근육을 풀 수 있거든요. 운동 후 다리, 일할 때 어깨, 이제 풀링바로 깊은 곳까지 시원하게. 풀러링 포인트 듀얼 기능으로 목부터 발끝까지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좁은 공간에서도 문제없으니 언제든 뭉친 근육을 풀어줄 수 있어요. 주요 특징은요, 근막 깊은 곳까지 이완 마사지가 가능하다는 점, 다양한 부위에 활용 가능하다는 점, 풀러링 포인트 듀얼 기능으로 시원함을 더했다는 점, 그리고 휴대하기 좋은 심플한 디자인이라는 점이에요. 실제 사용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평소 자세가 안 좋아서 어깨가 자주 뭉쳤는데 풀링바 사용 후 통증이 많이 완화됐대요. 특히 날개뼈 안쪽 뭉친 곳 풀 때 최고라고. 폼롤러로 힘들었던 등 마사지도 혼자서 쉽게 할 수 있어서 좋고 디자인도 예뻐서 인테리어 걱정도 없다는 후기. 꾸준히 사용해서 자세 교정 효과도 기대된다고 하네요. 사무실에서 오래 앉아있어 뻐근했던 어깨와 목도 풀링바 덕분에 많이 좋아졌대요. 뭉친 곳을 꾹꾹 눌러주면 정말 시원하고 듀얼 기능 덕분에 넓은 부위, 좁은 부위 모두 시원하게 마사지할 수 있어서 만족스럽다는 후기. 크기도 적당해서 사무실에 두고 틈틈이 사용하기 좋다고 하니 뻐근함 때문에 고생이라면 풀링바를 강력 추천해요. 헤임타 풀링바, 뭉친 근육 시원하게 풀어주는 마사지 스틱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알찬 제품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